안녕하세요. 안간사의 슬기로운 묵상생활. 오늘은 누가복음 11장 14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내어 쫓으시자 사람들은 두 가지 반응을 보입니다. 예수님이 귀신을 내어 쫓은 일은 이제 너무 자주 보는 일이어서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에게는 흔한 일이긴 하지만 그것이 또 예수님의 메시아됨을 더 부각하는 것임을 사람들은 다 알았습니다. 하지만 반대하는 자들은 어떻게든 예수님을 깎아내려서 사람들의 관심을 차단해야 했죠. 이런 상황에 말 못하던 사람이 귀신이 떠나자 입이 트여 말을 하는 것을 본 사람들이 귀신의 왕을 언급합니다. 또 다른 무리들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하늘의 표적을 보여보라고 예수님을 몰아붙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면서도 다른 반응을 하는 사람들을 우리 시대에도 보고 있으니 이런 반응이 놀랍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반응하는 그들의 깊은 동기는 불신앙이라는 것은 시대를 막론하고 확실합니다. 하나님의 메시아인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니 믿을 수 없고 또 믿지 못하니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나 태도들은 불신앙 그 자체입니다. 귀신을 쫓아내는 하나님의 권능을 보면서도 반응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다라고 선언하십니다. 그들이 믿든 믿지 않든 그들의 반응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지금은 그들이 선택할 때입니다. 계속 불신앙 가운데 머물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에 설 것인지 아니면 이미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에 합류할 것인지 말입니다. 누가는 어려운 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신앙의 위기 앞에서 무엇을 선택할 것인지 묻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말을 듣고 그들을 따를 것인지 아니면 로마의 핍박 앞에 굴복하고 다시 불신앙의 자리로 돌아갈 것인지, 그것도 아니면 이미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머물 것인지 묻고 있습니다. 동시에 나에게도 그리고 21세기 대한민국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이 점점 불편해지는 상황 앞에서 무엇을 선택할 것인지 주님이 묻고 계십니다. 세상에서 인정받는 사람으로 남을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이미 시작된 하나님 나라를 누릴 것인지 매일 선택하라 하십니다. 나는 누구의 눈치를 보고 누구의 인정을 받으려고 하고 있습니까? 나는 이미 시작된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있습니까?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